네, 안녕하십니까. 석윤직 행정사입니다. 네, 오늘은 청년일자리도약장려금 사업주 확인서 작성 방법 및 부정청구 유형 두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사업주 확인서 양식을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사업주 확인서 양식입니다. 네, 우리가 청년일자리 도약장려금을 참여하면서 세 가지 유형의 사업주 확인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네, 첫 번째는 사업 참여 시에 사업주 확인서를 작성합니다. 두 번째는 채용자가 채용되고 채용자 명단 통보할 때 사업주 확인서를 한 번 더 쓰고요. 마지막으로 지원금 신청할 때 사업주 확인서를 세 번에 걸쳐서 씁니다. 네, 이 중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지원 대상 청년 요건 확인 사항입니다. 네, 이 내용은 사업 참여 신청 시나 채용자 명단 통보 시나 지원금 신청할 때 동일한 내용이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이라는 의미겠죠. 한번 내용을 하나씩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채용일 현재 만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인지 여부를 묻는 내용입니다. 요, 여기에 다 예라는 항목으로 표시가 돼야지 지원금에 해당되겠죠. 예. 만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인가? 예, 아니요 표시하면 되겠고요. 어, 그러나 이제 군필자인 경우에는 군 복무 기간은 나이에서 빼줍니다. 그래서 만 삼십육 세인 자가 군경력 이 년이 있다면 이 년을 빼서 만 삼십사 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일 번 항목에 예라고 표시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채용일 현재 취업 중이 아닌 자여야 합니다. 따라서 뭐 고용보험을 가입하고 있거나 또는 우리 사업장에서 프리랜서로 삼 개월 이상 근무하고 있는 자이거나 또는 사업자 등록증 소지자는 이 지원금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두 가지 중요한 점을 고려해 보도록 하시죠. 자유직업 소득자, 프리랜서로 근무하고 있지만 삼 개월을 초과하지 않았다면 예라고 표시할 수 있겠죠. 또 두 번째, 사업자 등록증을 소지하고 있더라도 휴업인 청년이라면 예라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엔 휴업 사실 증명원을 보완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취업 애로 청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해당되는지 여부를 묻는 내용이네요. 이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사업 개요에 대한 설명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기간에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 고용보험 가입, 최저임금 이상 지급, 주 소정 근로시간 삼십 시간 이상의 근로조건이 충족돼야 되겠죠. 네, 계약직 근로자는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계약직이어도 삼 개월 이내에서 계약직을 유지하고 정규직으로 전환한 정규직 청년 대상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계약직 근로를 삼 개월 정도 했다고 하면은 이후 정규직 전환하는 기간부터 지원이 시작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사업주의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 아니어야 되겠습니다. 당연한 내용이겠죠. 그러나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을 제외한 친인척인 경우에는 이 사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대한민국 국적 보유자여야 합니다. 외국인은 이 지원금에 해당되지 않겠죠. 다만 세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에프 투 거주, 에프 파이브 영주, 에프 식스 결혼 이민자의 경우에는 대상자로 신청할 수 있겠죠. 네, 일곱 번째입니다. 동일 사업주 또는 관련 사업주가 일 년 이내 고용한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업장에서 근무를 했다가 퇴사를 했는데 다시 재입사합니다. 일 년 이내이자는 이 지원금에 해당할 수 없습니다. 네, 여덟 번째, 동일한 지원 대상 청년에 대해서 중앙부처나 타 지자체의 지원금을 받고 있는 경우에도 지원금 대상자가 될 수 없습니다. 다만 중앙부처나 타 지자체에서 지원금을 받고 있더라도 예를 들어 삼십만 원 받고 있다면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은 월 최대 육십만 원 지원하는 사업이니까 삼십만 원을 제외한 최대 삼십만 원 정도를 지원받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아홉 번째, 예, 고등학교 재학 중인 자는 아니어야 되겠죠. 그러나 졸업 예정자는 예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열 번째, 대학교에 재학 중인 자는 안 됩니다. 다만 학위에 학교에 재학 중인 자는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은 어, 재학 중인 자, 대학이나 대학원 졸업 예정자, 또 졸업하고 나서 삼 개월 미만자는 이천이십삼 년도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사업 참여를 할 수 없었습니다. 예, 이 점도 주의하시면 되겠죠. 열한 번째는 기타 내용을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도 해당하지 않는다 하고 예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업주 확인서에서 지원 대상 청년 요건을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해당되는 자, 해당되지 않은 자 요건을 일부 상세히 설명드렸으니까 이 점을 잘 확인하시고 신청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부정청구 유형에 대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정한 방법으로 청구할 자격이 없는데 청구하는 경우입니다. 허위로 가공인물을 사용해서 지원금 신청하는 경우인데, 이 경우에는 뭐 확인서나 근로계약서, 임금대장들을 허위로 작성하는 경우가 되겠죠. 이 경우에는 부정하게 수령한 지원금 전액을 반환하는 것 이외에 수령한 지원금의 다섯 배까지도 제재금으로 부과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정한 방법으로 과다 청구한 경우. 직원이 퇴사했는데 사대보험, 피보험 자격 신고를 계속 유지하고 지원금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부정하게 수령한 지원금 전액 반환할 뿐만 아니라 지원받은 금액의 세 배까지 제재금으로 부과될 수 있습니다. 예, 이 경우에는 좀 심각한 경우들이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예, 사업주들이 음, 쉽게 생각하고 해당이 안 되는데도 부정하게 청구하는 경우에는 제재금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형사처벌도 강화되고 있어서 부정수급에 대하여 고용보험법상 검찰에 송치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유념하셔서 혹시 불이익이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사업주 확인서 지원 제외 대상 청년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부정청구 유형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 네, 오늘 살펴보신 내용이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을 신청하고자 하는 사업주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알기를 원하시거나 궁금한 점에 대해서는 하단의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